그래서 오늘은 온투 살사 남녀 필수 스텝. 이거는 진짜 집에서 이렇게 시리즈로 제가 딱 드릴 테니까 그냥 밥 먹듯이 계속 음악 들으면서 그 순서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예 몸에 익어요. 어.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일단은 몸풀기를 먼저 하고 진행할게요. 자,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우리 isolation이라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몸을 움직이는 거예요. 어, 상체 각각의 부위를 따로따로 움직이는 거야. 자, 우리 첫 번째 rib cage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은 저랑 같은 쪽으로 움직이면 돼. 이렇게 마주보는 쪽으로. 그쵸? 그러면은 아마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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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그쵸? 어. 자, rib cage를 움직일 땐 요 갈비뼈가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 갈비뼈는 골반이랑 떨어져 있기 때문에 움직일 수가 있어. 골반을 안 움직인 상태에서. 자, 그래서 골반을 딱 잡고 의자에 앉았다고 생각을 해봐. 의자에 앉으면 얘가 어떻게 돼요? 고정되죠. 이렇게 살짝 bending을 해서 하체를 중심 잡고 상체만 움직이는 거예요. 그쵸. 하나, 둘, 하나, 둘. 그쵸. 이거는 지금 몸풀기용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팔은 내 팔꿈치가 내 몸이 가는 쪽으로 같이 움직이는 거야. 자, 내 몸이 여러분들 기준으로 해서 이쪽으로 갔으면 팔꿈치가 여기가 공간이 열려요. 그쵸? 저랑 마주보는 쪽으로 움직이세요. 일로 가면 여기가 공간이 열려요. 그쵸? 그래서 하나, and 하나, and 하나, and 하나, and 하나, and 하나. 오케이. 자, 그러면 하체는 이제 우리는 quick, quick, slow 해서 여덟 카운트에서 여섯 개의 스텝을 하는 거죠. 자, 우리 첫 번째 음, 여자분 스텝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오 and 오부터 시작. 오 and 오 제자리 basic 오, 육, 칠, 한 번 더. 오 and 오 and one, 오 and. 오케이. 두 번째 basic 앞뒤로 오, 육, 칠, 일, 이, 삼, 오, 육. 자, 이게 기본 basic이에요. 그, 그 다음 스텝은 사이드 스텝. 하나, 둘, 셋, 육, 칠. 그렇죠. 마찬가지로 제자리 two break, 다시 come back, 놓고 six break, come back. 그래서 하나, two break, come back, 하나, six break, come back. 오케이. 자, 이게 세 번째 스텝이에요. 그 다음 네 번째 스텝 갈게요. 네 번째는 backward step. 뒤쪽으로 간다 해서 backward step이에요. 이하고 육에 마찬가지로 방향을 뒤로 가서 브레이크를 걸어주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부터 하나, two break, come back, 제자리 six break come back. 한 번 더. one, two break come back. 하나, six break come back. 오케이. 자, 첫 번째부터 이것까지 네, 두 번씩 해볼게요. 네 개의 스텝이에요. 자, 제자리부터 시작. 하나, 제자리 스텝, and five, six, seven, and one, two, three, and five, six, seven. 그 다음 앞뒤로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하나, two, three, 하나, six, come back. 그 다음에 side, two, come back, five, six, come back. 하나, two, come back, five, six. 그 다음에 하나, back, come back, backward step. 하나, back, come back, 하나, break, come back. 그 다음 스텝은요, back cross 스텝이에요. Back cross는 우리 backward는 그대로 일자로 뒤로 갔다면 back cross는 이렇게 크로스로 갔다가 다시 컴백하는 거예요. 그럼 반대쪽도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컴백하겠죠. 한번 해볼게요. 제자리 back cross break step come back 하나, back cross come back. 그렇죠. 하나, back cross come back 하나, back cross come back. 오케이. Forward step. Forward step은 어, 둘 다 다 앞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앞으로 five, six, seven. 그래서 자, 항상 첫 번째 발은 원. 제자리에서 하나, forward, break, come back. 그 다음 제자리 있고 다시 오른발로 six break, come back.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 forward break, come back. 하나, forward break, come back, 따다. 이렇게 돼요. 자, 첫 번째부터 여기까지 한번 쫙 해볼게요. five, six, 제자리. 하나, 둘, 셋. 따다, 따, 따, 구궁, 따, 따. five, six, seven, and one, two, five, six, 제자리, five, six, 아니, 기본 basic side. 따다, two, three, five, six, seven, one, two, and three, five, six, back, 따다, two, 따다, six, 따다, two. 오케이. Back cross, 따다, two, three, 따다, six, seven, 따다, two, three. 그 다음 forward, two, six break, two, six. 자, 여기까지 오케이?
네.
Yes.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어, forward cross로 갈 거예요. Forward cross는 우리 forward가 앞으로 갔다 컴백하는 거면 forward cross는 이렇게 크로스 앞쪽으로 갔다 다시 돌아오면 돼요. 어, 그래서 자, 다시 해보면 제자리 forward cross come back, 제자리 forward cross come back, 딱 이렇게 끝나죠. Yes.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두 번씩 시작. 하나, 둘, 셋. 따다, 따, 따, and one, two, three, and five, six. 앞뒤로 and one, two, six, 따다, two, five, six, 사이드 따다, two, 빠바, six, 따다, two, six, back, 따다, two, six, two, six, back cross, two, six, two, forward, two, six, two, forward cross, two, six, two, six. 자, 그 다음에 우리 라운드 스텝 갈 거예요. 마지막 스텝이에요. 자, 라운드는 어, 우리 다이아몬드, 요 카드 다이아몬드를 생각하면 돼. 그래서 처음엔 제자리, 그 다음에 앞에 forward cross 이쪽 꼭지점, 요 카드 다이아몬드 있죠? 거기 위에 꼭지점을 찍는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한, 둘, 그 다음에 얘가 뒤로 사선 diagonal, 사선으로 back 가는 거예요. 사선 back으로 빠지고 다시 얘는 원래대로 돌아와. 센터로 돌아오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back cross, 다이아몬드에서 요 밑에 꼭지점, 다이아몬드에서 밑에 꼭지점을 찍어줘. 그 다음 마지막에 seven이 사선 앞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얘는 one은 원래 자리로 돌아와요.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이어서 하면 하나, 둘, 셋, five, six, seven 이렇게 원 모양이 되겠죠. 하나, 둘, 셋, 빠바, 빠, 빠, and one. 그러면 어떤 상태로 끝나야 돼요? 다리가 모은 상태로 끝나는 거예요? 벌린 상태로 끝나는 거예요? 다리가 벌린 상태로 끝나죠. 어. 자, 그래서 이걸 라운드 스텝이라 그래요. 잘했어요. 지금 그러면 필수 스텝 꼭 알아야 되는 거 기초 과정에서 다 한 거예요, 여자분은. 그럼 처음부터 이거 라운드 스텝까지 두 번씩 한번 해볼게요. 음. 오, 육, 시작. And one, two, three, and five, six, seven, and one, two, three, and five, six. 기본 basic two, three, five, six, seven, two, three, five, six, 사이드 따다 two, three, five, six, seven, 따다 two, three, five, six, seven, backward two, three, five, six, seven, 따다 two, three, five, six, seven. 그 다음 back cross five, six, seven, two, six, forward 따다 two, six, two, 앞으로 six, forward cross two, six, two. 그 다음 라운드 two, three, five, six, seven. 하나, two, three, five, six, seven, and one, two.
Yes? 잘 돼요? 네. 오케이. 남자 스텝은 반대로 가면 돼. 그러면 여자분들도 같이 남자 스텝 해볼게요. 자, 왼발부터 시작하면 돼, 남자분들은. 그러면 제자리 스텝부터 하면 하나, 둘, 셋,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그쵸? 기본 스텝 하면 남자분은 one, 뒤부터 먼저 two, three, five 앞에 갔다가 다시 come back. 하나, two, 브레이크 come back. 하나, six, 브레이크 come back. 그쵸? 사이드 스텝 가볼게요. 마찬가지로 왼발부터니까 하나, 오른쪽 먼저 브레이크 걸고, 하나, 왼쪽 브레이크 걸고, 하나, 오른쪽 브레이크 걸고, 하나, 왼쪽 브레이크 걸고. 그렇죠? 그 다음 backward step 가볼게요. 하나, 왼발부터 시작하고 two의 뒤로 브레이크 걸고 come back, 모았다가 back 뒤로 갔다가 come back. 오케이. 그 다음에 back cross 스텝 가볼게요. 왼발부터 시작. 하나, 오른쪽으로 back 갔다가 and come back. 하나, 왼쪽 열고 come back. 자, forward 스텝 갈게요. 왼발부터 시작이니까 하나, 앞으로 come back, 하나, 왼발 브레이크 come back 다시 돌아오고. 오케이, forward cross 가면 하나, 오른쪽으로 먼저 크로스 브레이크, 하나, 왼쪽으로. 남자 여자는 반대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 다음 round step 가면 하나, two, 뒤부터 바, 앞에 cross, back, 다시 one. 이렇게 끝나면 돼요. 어. 자, 그러면 우리 음악 맞춰서 할 건데 남자분들은 이쪽을 봐. 요렇게 나처럼 요렇게 서서 저길 보세요. 그쵸? 여자분들은 요렇게 보는 거야. 그러면 내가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남녀가 요렇게 마주보고 있는 것처럼 보여. 그래서 어, 여자분이 basic하고 남자 basic하면 서로 맞물려서 돌아갈 것 같아. Are you ready? 자, 그러면 제자리, 저는 여자 거를 하고 남자 거도 한번 할게요. 자, 두 번씩 할 거야. 모두 다 두 번씩. five, six, 제자리 and one, two, three, five, six, seven. 남자는 반대로 봐야지. five, six, 앞뒤로 one, two, three. 기본 basic. 지금 제가 하는 건 여자 basic이에요. five, six. 그 다음 사이드 one, two, five, six, one, two. two하고 식스에 가야 돼. 그 다음 back one, two, five, six, one, two, five, six. 그 다음에 back cross five, six, one, two, five, six. Forward two, five, six, one, two, five, six. Forward cross two, five, six, one, two, five, six. 다 따로 노는 것 같지? 왜 따로 <laughs> 노는 것 같지? <laughs> 왜 나, 왜 이 같은 느낌 다, 이 같은 공간 다른 느낌은 뭐지? <laughs> 자, 제가 남자 갈게요. 여자분들은 그 자리 그대로 있어요. 남자분들 저랑 같은 방향, 여자는 그쵸. 지금 다 잘 섰어요. 이제 여자, 여자 basic 해야 돼. 말리지 말고. 자, 전 남자 basic 할게요. 제자리 basic 시작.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앞뒤로 기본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어, 폴님 저 따라서 하시면 돼요. 파이브, 식스, 사이드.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어, 그쵸. 미키님 맞는 것 같아요. 원. 그 다음 back. 파이브, 식스, 세븐. 하나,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오케이. Back cross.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하나, 투, 쓰리, 파이브, 식스. Forward. 하나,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하나, 투, 쓰리, 파이브, 식스. 라운드. 하나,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하나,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오케이. 음. 지금 제자리, 기본 basic, 사이드, backward, back cross, forward, forward cross, round 총 여덟 개 스텝이죠. 이게 가장 초급, 초중급, 준중급까지 거의 다른 스텝이 많이 플러스 되지 않아. 이 안에서. 음악 들려요? 음악 들리면 오. 오케이. 자, 그럼 봐봐. 이게 지금 살사 리듬 음악이에요. 따끼 뚜끼 두둥, 따끼 뚜끼 두둥, 따끼 뚜끼 두둥. 우리가 한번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렇게 타이밍을 한번 나눠볼 거야. 그래서 이렇게 박수를 쳐볼 거예요. 투, 쓰리, 포. 본인이 음악을 들었을 때 원, 투, 쓰리, 포 여덟 개로 나눠보는 거예요. 음악을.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여기에서 네 번째 박자하고 여덟 번째 박자는 박수를 안 칠 거야. 그러니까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빠, 빠, 빠. 원, 투, 쓰리 이렇게 할 거야. 이, 이 박수가 우리가 앞으로 밟을 스-, 뭐 스텝이에요. 원, 투, 쓰리, 빠, 빠, 빠. 원, 투, 쓰리. 그렇지. 여자는 이쪽으로 서고 남자는 이쪽으로 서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시작. two, three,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two, three. 음악에서 two, three, six, seven, one, five는 신경 쓰지 말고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브레이크가 투하고 식스에 걸리는 거예요. 방향이 어떻게 되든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어, 오케이. 미션을 드릴 건데 뭐냐면 보세요. 제가 basic은 이제 뭐 제자리 basic은 하나, 둘, 셋, five, six, seven. 이게 사실 한 세트야. 한 세트지만 어, 내가 제자리 basic을 하고 사이드를 가도 상관은 없고 앞으로 갔다가 사이드로 가도 상관은 없죠. 그쵸? Forward cross를 갔다가 back을 가도 상관은 없어요. 음. Basic을 갖고 논다는 거는 내가 자유자재로 일, 이, 삼, 사 부분하고 오, 육, 칠, 팔 부분을 mix해서 여러 개 같이 이렇게 어, 짬뽕해서 노는 거야. 그러면 지금 여덟 개 스텝을 배웠지만 여러분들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얼마나 많겠어요? 되게 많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대신에 룰이 있어. 뭐냐면 투에 브레이크 걸고 방향이 전환되면 돼. 오, 식스에 어딘가로 브레이크 걸었다가 방향이 전환되면 돼. 그래서 two, three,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남자들도 two, three, six, two, six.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어요? 이해했다. 오.
네.
어, 이거 스마트, 이거 되게 어려운 건데. 이거를 음악 맞춰서 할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다? Basic 고수예요. two, three 대신 음악에서 two, three랑 six, seven 찾아야 돼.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제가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응. 항상 투하고 식스에 브레이크 걸고 나서 어딘가로 컴백하는 거예요. 방향이. 자, 가봅니다. 자유롭게 가세요. 여러분의 스텝대로. two, three, 시작. two, three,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two, three. 그 다음 미션 되게 어려운 거야. 뭐냐면 two, three, six, seven, two, three, six, seven. 뭔지 알죠? two, three랑 six, seven은 내가 박수를 치면서 스텝이랑 같이 밟는 거. 이거 진짜 어려운 거야. 해봅시다. 자, 음악 듣고 two, three 박수 치면서 two, three. 소리는 안 나도 돼요. 제가 눈으로 보고 있으니까. 시작! <laughs> 그쵸. 어렵다 그랬지 내가. 괜찮아. 못해도 돼. two, <laughs> 그쵸. 손 따로 발 따로. 이해해, 이해해. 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닌 거 아시죠? 어, 여러분들은 아, 몸의 감각을 계속 익힌다. 이 짧은 시간 동안 우리가 함께 호흡한다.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게 이 시간이 즐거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오늘 너무너무 잘했어요. 고마워요. 잘했어? <laughs> 내가 뒤에 눈이 없어갖고.